어, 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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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하나, 어? 들어, 들어왔네? 히드라 물파리 들어왔네? 파란색을 먼저 맞았는데? 어, 뭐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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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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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띵띵띵, 똥똥똥. 어? 와! 잠깐만. 아니, 파란색이 먼저 들어왔을 때는 검은색 안 맞은 판정으로 됐던 것 같거든? 근데 검은색이 먼저 들어왔을 때는 파란색까지 맞는 판정으로 되네? 사파리가 좀 더 상위호환이다. 그러면 무조건 하늘에 뜨게 만들어주네, 사파리가. 진짜 좋은 실험했네. 온다, 온다, 온다. 야, 파란색이 뭔가 더 세다. 판정이 더 세다, 판정이. 야, 이거 무조건 파란색이 뒤늦게 맞는 판정이다. 파란색 먼저 맞으면 검은색을 안 맞아. 공격 실패가 또? 아, 야, 히드라 입장에서 또 그렇게 된대. 어, 님들 잠깐만요. 좀 충격적이다. 실험 결과 일 번 피격 우선순위 히드라가 좀 더 낮아요. 사자탈 물파리 더 쌤. 그러니까 뭐가 먼저 들어오든 늦게 들어오든 무조건 사자탈 물파리부터 맞는 거임. 근데 문제는 사자탈이 먼저 쐈을 경우 히드라는 안 맞는 판정, 공격 실패. 그러니까 상대가 하늘에 떠 있어서 물파리를 못 맞춘 거다. 그러니까 이런 판정을 주는 거임. 근데 이제 문제는 자폭이 터짐. 공격은 실패임. 공격은 실패했지만 피격했다고 뜨는 판정이라 자폭이 <laughs> 일정 확률로 터지는 그런 애매한 판정? 이게 뭐 공격도 아닌 피격도 아닌 그런 판정이 터지냐? 그림으로 설명하자면 파란색이 더 큰 거예요. 이게 이제 사파리고 휘파리가 검은색이죠. 휘파리가 얘보다 작은 느낌이야. 이게 휘파리고. 그러니까 휘파리를 먼저 쐈어. 그리고 파란색까지 다 맞아. 파란색이 이걸 또 감싸. 이렇게 파란색이 감싸. 근데 파란색이 먼저 들어온 다음에 검은색이 들어오면은 이거는 안 맞은 판정이 돼버려. 안 맞은 판정. 결론은 사파리가 더 세다는 거고, 대신 문제는 이게 자폭이 터진다는 게 문제죠. 안 맞았지만 자폭은 일정 확률로 터진다. 그게 신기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. 이상한 실험을 이게 호기심에서 나온 <laughs> 실험인데 <laughs> 신기하다. 아, 이런 판정이 있구나. 잘 배워갑니다. 덕분에 아이템전 그 지식백과가 하나 늘었어요. 난나라 난나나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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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운드 진화한다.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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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. 개구리 본.